지금 하실 동작은 폼롤러 위에 발을 올려놓고 골반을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틀어진 골반을 바른 자세로 만들어서 교정을 시켜주는 동작이에요. 최대한 골반이 틀어지지 않게 바른 자세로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 골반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탄탄하게 고정시켜 줄 수 있게 해줄게요. 바로 해볼게요. 폼롤러 위에 두 발을 올려놓고 등을 대고 누워줍니다. 발이랑 뒤꿈치, 뒤꿈치와 엉덩이가 멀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겨 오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천천히 들어 올려주세요. 이때 엉덩이가 떨어지면서 허리가 꺾이지 않게 최대한 복부와 허리에도 긴장을 유지해 줄게요. 뒤꿈치가 밀려나가지 않도록 계속 엉덩이 쪽으로 당겨 주실게요. 이때 골반이 정면을 보고 있는지 체크해 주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한쪽 다리를 위로 뻗어볼 거예요. 다시 천천히 내려놓고 반대쪽 다리도 한번 쭉 뻗어볼게요. 다시 천천히 폼롤러 위에다가 올려놓고 그대로 내려오시면 됩니다.